신조지죠? 신조지. 네, 진정사. 불교 사찰인데 무덤이야, 무덤. 납골당 해가지고 같이 무덤으로 쓰고 하는, 어, 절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그런 식으로 뒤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은 김옥균, 조선국 그 김옥균 군 묘. 나무 밑에다 이렇게 해놨네. 실제 머리가 묻혀 있다는 게 이 차 대전 때 공습돼가지고 잠깐 옮겼는데 그때 머리 묻힌 항아리 찾았어요. 김옥균이 상해 갈 때, 어, 와다하고 카이라는 그 하나는 사진사고 하나는 조수해가지고 와다 같은 경우는 오가사와라 거기 있을 때 동네 꼬마인데 김옥균 선생님 선생님 모시고 막 다녔다는 거지. 카이 군지는 그 사진사로 같이 갔어요. 사진사. 갑신정변이라는 것 자체가 그 외세의 힘을 펼쳐가지고 엘리트 집단이, 어, 자기는 힘도 없는데, 어, 정변을 일으켜가지고 쿠데타를 했는데 일본이 뭐 당연히 손 안 들어주니까 도망을 쳐가지고 그 도망 갔던 내용들 뭐 이런 것들은 뭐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 왔는데 일본으로 도망을 쳤는데 일본이 받아주나 잘 안 받아주지. 어, 그냥 정치적인 도구로 사용할 뿐이지 어, 뭐 귀양살이 하듯이 오가사와라 다 넣어놨으니까 그 남쪽에 있는 섬에다가. 그 전에 어, 일본을 왔었어요. 와가지고 후쿠자와 유키치를 만나. 후쿠자와 유키치가, 어, 김옥균이 야, 이 센 놈인데, 대단한 놈인데, 조선에 그래도 나름 생각이 있는 청년이네 해가지고 뒤를 봐준단 말이야. 그 상해에서 죽고 난 다음에 거기 있는 유품들 챙겨가지고 와다가 챙겨가지고 후쿠자와 유키치에 갖다 주고, 후쿠자와 유키치는 나중에 그 부, 부인하고 딸 찾으러 가요. 가서 만나기도 해요. 어, 그 얘기는 제가 또 우리 아산 영인에 또 김옥균의 가묘가 또 있어요. 김옥균의 묘는 여기도 있고요. 여기 머리가 있으니까 진짜 이게 진짜일 가능성이 있지. 또, 또 저쪽에 아오야마 영원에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후쿠자와 유키치가 그때 받았던 유품 가지고 챙겨가지고 했던 거고, 나머지 또 해서 여기다 맡겼던 거야. 맡겼는데 여기 또 이게 온 게 여기 보면은 요 밑에 조그맣게 카이군지 묘가 있어요. 이게 카이군지 사진사로 갔던 사람인데 김옥균을 너무 좋아했다, 너무 열렬히 <laughs> 어, 충성하는 그 주군으로 모신 사람이지, 김옥균을. 그래가지고 이 사람의 그 내연의 처라고 하는데 현지처라고 볼 수 있죠. 서, 어, 조선에 있던 그 사람이, 어, 김옥균이 죽고 난 다음에 머리하고 팔다리 다 잘려가지고 막 효수되잖아요. 효수돼가지고, 어, 뭐, 머리를 걸어놨는데 그걸 가가지고 내연의 처인 오야부 마사쿠가 그걸 갖다가 가져다가 얼굴 닦여가지고 가방 해가지고 카이군지한테 해가지고 카이군지 그러면 여기 갖다 넣자. 일본의 도쿄를 가져가가지고 여기다 묻, 묻자 그랬다는 거지. 우린 또 부관참시라는 뭐 그런 게 있으니까 <laughs> 어, 당연히 뭐 고종이 가만두겠어요? 뭐 묘를 세울 수가 있나? 안 되지. 그렇기 때문에 그게 무서워가지고 영인에 있는 것도 가묘예요. 가묘. 조선의 지식인으로서 아, 열심히 하다가 아, 망한 사람이지. <laughs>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람 별로 안 좋아해. 그, 자, 김춘추처럼 외세 힘을 들여가지고 뭘 해보려고, 아, 자기 힘으로 뭘 할 생각을 해야지. 아, 홍종우 얘기는 제가 또 영인 가서 해놓은 게 있으니까요. 한번 뭐 참조해 주시면 좋겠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잉 하고 울어요.